When it's cloudy, I don't see you. When it's dark, I lose your spark. And I don't want to have another moment when you're not around. I know you're my ray of light. Somehow I have lost your sight. I have got mysterious ways to bring you back into my life. And I'm gonna make you mine. I'm gonna make you mine.
요즘 제 영상을 많이 못 올렸죠. 이사하고 뭐 이런저런 준비를 하느라고 좀 바빴습니다. 유튜브에 대한 현자 타임 좀 와가지고 이런저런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가! 요즘 한국은 미세먼지 때문에 다들 걱정이 많으신 걸로 아는데 미세먼지 측정기예요. 잘 먹는 지알님이 산다고 해서 저도 그냥 충동적으로 샀습니다.
안녕하세요, 잘먹는 지알입니다. 오늘 미세먼지 때문에 비상저감 경보가 떴어요. 그래서 한번 측정해 볼까 합니다. 인천 계양구고요. 일반 미세먼지는 지금 90이 넘네요. 초미세먼지는 85, 보통 80에서 90 사이 왔다 갔다 거리고 있고요. 요 미세먼지가 89에서 100 사이로 왔다 갔다 거리고 있습니다.
제가 사는 말레이시아는 미세먼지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세먼지 47에 위에 환경호르몬 수치는 빵, 온도 25도, 습도 97도. 측정기는 인천에 살고 계시는 잘 먹는 지알님이 구매하신다고 하셔서 콜라보로 한번 찍어보자 그래서 했는데 지알님은 미세먼지 컨텐츠를 하지 않으실 거라고 자꾸 찍어서 보내주셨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요즘 다이어트 컨텐츠 하고 계신데 제가 하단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찍어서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요즘은 좀 건기예요. 이게 우기에는 측정하면 좀 더 낫습니다. 말레이시아 공기에 대해서 더 궁금해 하실까봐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haze라는 게 와요. haze라는 게. 그때는 좀 많이 안 좋아요. 또 먼지랑은 다릅니다. 연기다 보니까 막 매캐하고 목도 아프고 그럴 때가 있어요. 계속 오는 건 아니고 뭐 1년에 한 번, 2년에 한 번, 3년에 한 번 그런 식으로 온다는데 한 번 오면 한 일주일 정도를 머뭅니다. 저도 한 번 겪어봤는데 그때는 좀 매캐하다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뿌였습니다. 그때를 제외하면 대부분 공기는 괜찮은 편인 것 같고, 어떻게 공기 하나 때문에 이민을 가거나 이민을 오거나 막 이런다는 게 불과 이제 몇 년 전만 해도 말도 안 된다, 뭐 이상하다 얘기를 했지만, 요즘 이제 제가 만든 말레이시아 교민 단톡방에 보면 그 미세먼지 얘기밖에 안 하세요. 다들 경제 얘기 이런 것도 가끔 하시지만 거의 미세먼지 얘기를 하십니다. 이민 이유가 교육, 경제, 은퇴 이게 아니라 그냥 미세먼지 때문에 이민을 가는 거죠. 이거는 그냥 말이 좋아서 이민이지 뭐 도피, 피신, 피난 이런 거라고 표현해야 될 정도로 미세먼지가 요즘 심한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이민을 올 때만 해도 미세먼지 때문에 이민을 갈 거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부정적인 댓글이 많았어요. 너 호들갑이다, 뭐 그런 것 때문에 이민을 가냐, 그런 말이 많았어요. 실제로 그런 댓글이 있어서 그때 올려놨던 영상에 있는 댓글 한번 읽어볼게요. 미세먼지 때문에 한국을 떠난다고? 과연 몇 명이나 그런 이유로 떠날까? 피디님 실망. 미세먼지 때문에 이민 갔다니 참으로 비과학적입니다. 거짓의 환경주의자의 희생자이시군요. 아무튼 그때는 미세먼지 얘기만 해도 네가 오버한다 이런 얘기가 많았어요. 실제로 친구들도 그렇고 제 주변 사람들도 봄에만 잠깐 그런 것 때문에 뭘 이민을 가냐 그런 얘기가 많았는데 불과 한 2년이 안 됐죠. 2년도 안 된 이 시점에 다들 부러워합니다. 이제 1, 2년 사이에 엄청나게 많이 바뀐 거죠. 작년하고 올해가 정말 틀린 것 같아요, 느낌이. 마스크의 일단 모양부터가 바뀌었어요. 그냥 이런 마스크를 쓰고 다니다가 막 이런 방독면 같이 생긴 마스크도 쓰고 다니고 하늘 색깔부터 해서 다 바뀐 것 같아요. 뭐 일정 계절만 그러던 때에서 지금은 계절 가리지 않고 미세먼지가 있고 그런 걸 보면서 답답함을 느낍니다. 제가 처음에 말레이시아로 오게 된 거는 미세먼지 때문은 아니었어요. 거주 환경이 좋고 이런 데를 찾아보자, 뭐 애 교육하기 좋은데 찾아보자, 그러다 보니까 말레이시아라는 데를 우연찮게 알게 됐고 여행 삼아 한번 와본 게 다예요. 답사라는 거 3일이 되게 짧아요. 짧다 보니까 이제 여행을 못하고 페트로나스 트윈타워라고 하죠. 거기 KLCC 구경을 하러 가는데 밑에서 이렇게 KLCC를 딱 바라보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비현실적으로 멋있다는 느낌이 드는 거죠. SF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멋있는 거야. 4K TV를 처음 사서 4K 컨텐츠를 처음 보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이게 왜 이렇게 멋있지? 어느 날 알게 됩니다. 롯데월드 타워 옆을 지나가면서 다른 거예요. KLCC를 볼 때랑 다른 거죠. 훨씬 더 높고 멋있는 건물인데 뭐가 다르지? 이런 느낌으로 쳐다보고 있는데 꼭대기가 보이질 않아요. 더 높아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한 중간 이상부터는 잘 안 보입니다. 그게 날이 흐려서인 줄 알았어요, 그때는. 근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 미세먼지 때문이었던 거예요. 어떤 분들은 뭐 말레이시아도 공기가 그렇게 좋은 거 아니다, 쿠알라룸푸르 공기 좋지 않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받은 느낌은 그랬어요. 그거를 느끼고 나니까 한국에서 지내는데 모든 게 다 불만인 거죠. 그동안은 그냥 흐린 날이 많았다, 내 눈이 잘못돼서 멀리 못 본다, 막 이런 느낌이었다면 그걸 알고 나니까 그냥 모든 게 불만이었어요. 날이 뿌연 것도 다 미세먼지 같았고 밖에 나가는 것도 걱정이 되고 내가 마스크를 쓰는 것도 싫고 쓰지 않으면 또 걱정이 되고 하루하루가 그 불만과 그런 생각이 가득한 나날이었죠. 저는 괜찮았어요. 저는 인생의 반 정도를 그래도 깨끗한 공기를 마시면서 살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괜찮았는데 앞으로 살아갈 날이 엄청나게 많이 남은 제 아이는 어떡합니까? 제 아이가 이런 나라에서 살아간다는 것 자체가 너무 답답했고 속상했어요. 물려줄 재산도 없고 혹시나 내 아이가 공부를 잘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외국에서 살아갈 수 있는 능력만 주자, 그런 생각이었어요. 어려서부터 외국에서 살아봤다면 나이가 먹어서도 그냥 외국에서 밥벌이는 해서 먹고 살지 않을까. 그런 외국이라면 어느 정도 공기가 좋은 그런 곳에서 살자. 정말로 그런 심플한 이유 하나로 말레이시아 쪽으로 오게 된 거였고, 또 어떤 댓글을 봤냐면 지 혼자 공기 좋은 데 가서 산다고 부모님들을 한국에 두고 불효자다, 그런 죄송한 마음도 사실 있습니다. 모시고 오려고 했죠. 일단 부모님들이 거부하셨고, 세상 어느 부모가 뭐 자식이 같이 미세먼지 먹고 죽었으면 좋겠다 그런 부모가 있겠어요. 자식만큼은 잘 살았으면 좋겠다, 그냥 나는 살 만큼 살았으니까 한국에 살겠다 이러시는데, 제가 제 자식이면 목을 끌고 왔죠. 이게 부모님이다 보니까 말을 잘 안 들으세요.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대기의 질이라는 것 때문에 이민을 결정한 제가 참 어이없다 막 이런 반응들이 많았어요. 그분들이 과연 지금도 그렇게 똑같이 생각을 하고 계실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재난 수준이라고 말씀들 하시는데, 이 부분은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마음이 답답한 게 어떤 해결책이나 솔루션을 제시해드리지 못한다는 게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도 마음이 답답하고 죄송한 마음입니다. 뭐 유튜브 하는 방법 이런 거는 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런 게 도움이 되는 분들한테 제가 도움이 되는 영상인데, 이거는 찍어봐야 미세먼지를 어떻게 피하세요 이런 방법을 알려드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저는 괜찮은 데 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괜찮은 데 오세요 이럴 수도 없는 거잖아요. 사람마다 사정이 다른 거니까. 그래서 찍는 동안 이걸 찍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답답한 생각도 들고 죄송한 마음도 들고, 오늘 날씨 괜찮아요 이런 사진이나 댓글을 달거나 채팅을 하는 것조차도 약간 죄송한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한국 분들하고 이런 채팅을 할 때 한국 뭐 미세먼지 엄청 안 좋다, 오늘 안 좋다 이렇게 말하면 답변을 해드리는 것조차 죄송할 때가 있더라고요. 공기를 내가 걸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내가 중국을 없앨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지구가 돌고 있는 이상은 중국 쪽에 있는 공기가 계속 넘어올 것 같은 그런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것에 대한 두려움, 이게 점차 괜찮아질 거라는 확신이 있으면 저도 참고 버텼을 텐데 해결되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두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한 해, 두 해만 해도 이렇게 심해졌는데 앞으로 1년, 2년이 더 지났을 때 얼마나 심해질지는 모르겠다, 뭐 그런 생각이 그때도 들었던 것 같고, 지금 제가 오고 나서도 한 해, 두 해가 지났지만 작년, 재작년에 비해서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1, 2년 뒤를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안 좋아지고 있어요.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망각하고 있으면 아마 적응을 하고 살 수 있을지도 몰라요. 여기 와서 북경이나 이런 곳에 있다 오신 분들의 얘기를 들어봐도 북경 같은 곳은 훨씬 더 심하다고 해요. 거기서 사람들은 또 그러려니 하고 산다고 합니다. 원래 그런 건가 보다 라고 하고 살면은 또 모르고 살 수도 있지만, 또 아닌 곳에 와보면 정말 아닌 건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세상에 당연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항상 당연하다고 느꼈던 것들, 그것에 대한 고마움을 항상 느끼고 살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공기에 대한 고마움이란 거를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3, 4, 5년 전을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공기에 고마워해야지 당연히 내 주변에 있는 공기가 고맙다 이런 생각 해본 적 없으시죠? 저도 없으니까요. 물에 대한 고마움, 아, 내 주변에 물이 이렇게 많아서 고맙다 이런 생각도 안 해봤잖아요. 근데 이 당연함이라는 게 정말 없어질 수도 있다는 거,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제 나이가 먹고서 느끼는 건데 이 물, 공기, 적당한 기후, 여기에 살아가는 것들 모든 것이 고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거보다 더 아닌 경우를 보게 되고 그런 것들이 너무 빨리 바뀌어가는 것들을 느끼니까 이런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기후도 그렇고 물도 그렇고 공기도 그렇고 이제 정말 당연하게 누릴 수 있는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여태까지 오염시키고 그랬던 그 과오를 다시 돌려받는 것 같긴 한데, 그게 이제 우리 세대만 받으면 다행인데 이제 우리 아래 세대들까지 받아야 된다는 게 참 슬프고, 저는 이렇게 좋은 공기, 좋은 자연 환경에서 나름대로 살고 있지만 최대한 자연 환경을 지키려고 하고 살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었는데 며칠 전에 이제 6만 구독자를 돌파했어요. 구독해주신 많은 분들 많이 감사드리고, 시간이 많이 없어서 영상을 잘 찍지 못하는데 유튜브는 계속 할 겁니다. 너무 그렇게 유튜브에 매여서 하지 않으려고 해요. 정말로 내가 찍어야겠다는 생각이 들 때, 내가 하고 싶다는 것이 있을 때 그때 좀 찍어서 올리려고 하는데, 그래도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봐주시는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아무튼 좀 기분이 착잡하네요. 이런 영상을 찍는다는 것 자체가 요 며칠 너무너무 공기가 안 좋아서 괴로워하고 계신 한국에 계신 여러분들 다들 힘내시고 공기가 제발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 힐링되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all that's wild is free, and so are we now.